이 게임이 좀 보스가 힘들어요. 오, 너무 아픈데? 뭐야? 와씨, 완마. 그래도 잘 피해가면서 한다면 장판이죠, 저기. 어, 컨트롤로. 그래, 이렇게 컨트롤로. 어씨, 아프다. 장판을 이렇게 피해주고. 와, 이거 사기인데? 뭘 깔어 얘가. 어? 저 어떻게 피하라고? 범위가 점점 좁아져요. 이거 궁지로 몰렸는데 나? 어? 저 자식이 이상한 장판을 너무 깔아버리는데? 그래도 깰 수 있습니다. 네, 충분해요. 벌써 반줄 깠거든요. 어, 장판도 다 이제 사라졌죠. 충분한 컨트롤로. 자, 여러분들 판타테일의 재미 요소, 이렇게 스토리 보스를 진행함에 있어서 저처럼 충분한 컨트롤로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무조건 닭딜로 그냥 공격만 하는 재미가 아닌 이렇게 컨트롤로 요리조리 피해가면서 하는 재미. 보스가 처음에는 피통이 삼백 줄까지 있었어요. 근데 지금 어느 순간 보스의 피는 백사십 줄. 보스의 패턴이 이런 식으로 장판도 내려, 내리 깔면서 패턴이 조금 다양하지만 이 패턴 자체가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이런 식으로 컨트롤을 해주신다면 충분히 공략하실 수가 있습니다. 스펙이 높아서 깨신다면 물론 쉽게 깰 수도 있겠지만 스펙이 높지 않은 상태에서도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다는 거. 할 수 있다. 야, 씨. 할 수 있다. 어, 잠깐만요. 와, 궁지에 몰렸지만, 자, 이렇게 살아날 구멍은 있다는 거죠. 그쵸? 궁지에 몰리긴 했지만 살아날 구멍은 있어요. 완전 이거 이 자식 나를 제대로 가두는데 이거. 어?
자, 안 돼. 어. 자, 남은 팔십 줄 열심히 또 때려보겠습니다. 어, 깐트롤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지금. 칠십오 줄 남았다. 야, 씨. 재미지는데? 또 오늘 제 컨트롤이 살아있다는 걸 또 다시 한번 느끼네요. 어? 잠깐만. 안 돼. 야, 씨. 나 피통이 지금, 어? 와, 뒤질 뻔했다. 와, 씨. 엄마. 어, 저기 자리가 지금 계속 장판 한, 한두 방씩 맞다 보니까 힘드네, 여기. 어? 와, 씨. 자, 스무 줄 남았어요. 열두 줄에서 자, 마지막까지 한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자, 여섯 줄. 자, 방심해선 안 돼. 네 줄. 자, 어느덧 삼백 줄에서 이제 막줄 남았습니다. 클리어! 그렇지! 수동 컨트롤의 손맛, 이 맛 아닙니까? 어? 야, 씨. 진짜 거의 한 장시간 때렸던 것 같거든요. 진짜 중간에 또 죽을 뻔한 고비가 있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진짜 힘들게 클리어를 했습니다. 바로 이게 판타테일 아닙니까? 너무 재밌게 했네. 그쵸? 야, 씨. 너무 재밌다. 보상 한번 받아볼게요. 자, 보상은 아쉽지만, 자, 구데기가 떴네. 아, 씨. 여기서 최대 그래도 전설 장비까지 득템을 할 수 있다니까 또 득템하는 재미도 있을 것 같습니다.